모고독해 S O S.
모고독해 S O S. 안녕하세요, 신주희.
조유진입니다.
저희는 이번 영상에서 독해를 모의고사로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독해가 어려운 친구들,
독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친구들,
여기 여기 모여라! 그럼 지금부터 독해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주제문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주제문 찾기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주제문 독해를 바로 들어가기 전에 주제문에 대해 먼저 알아봅시다. 주제문이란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을 한두 문장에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제문에는 화제와 화제에 대한 글쓴이의 생각이 들어있어요. 따라서 주제문을 찾으면 글에 대한 내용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주제문을 찾을 수 있을까요? 먼저 주제문은 글 전체의 내용을 포함하기 때문에 글 내에서 다른 문장들보다 포괄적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과일이라는 단어는 바나나와 사과의 상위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더 일반적이고 넓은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제문은 보충 설명을 필요로 해요. 아까 말한 대로 주제문은 일반적이고 달리 말하면 구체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해가 어려울 수 있어요. 따라서 주제문은 혼자가 아니라 내용을 더 자세히 설명해주는 문장들과 같이 있어야 한답니다. 자, 그럼 주제문을 찾으러 가볼까요? 자, 이제 실제로 주제문을 찾아볼 건데요. 이 문제의 주제문은 맨 마지막 문장인데요. 자, 먼저 이 문장을 해석해 볼까요? 이 문장은 it is that 강조 구문이기 때문에 주어가 that 뒤에 있어요. 자, 그래서 주어부터 해석을 해보면 당신의 발전을 결정짓는 것은 당신이 그 과정에 전념하는 것이다. 다시 쉽게 말해 발전하려면 과정에 전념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자, 첫 번째 문장에 제시했던 목표 지향적인 사고방식과는 대조되는 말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서 예시로 나왔던 달리기 선수 이야기에서는 목표 지향적인 사고를 보여주기 때문에 발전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줬고, 다음에는 그러한 목표 지향적인 일에는 특정한 목표 없이 발전해 나갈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우리는 목표 지향적인 사고방식이 아니라 과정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시 정리해보자면 처음에는 목표 지향적인 사고는 요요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고, 그 다음에는 달리기 선수를 예시로 부연을 하고 경기라는 특정한 목표에 매달린다면 그 목표가 사라졌을 땐 더 이상 동기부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과정에 전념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본문 분석을 해봤는데요. 주제문은 이렇게 모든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주제문만 보고서는 내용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독해 첫걸음 주제문 찾기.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제문은 포괄적이고 보충 설명이 필요하다고 앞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하지만 주제문에 대해 아는 것만으로는 주제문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는 주제문 찾기에 활용할 수 있는 네 가지 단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단서 찾기 어렵지 않아요. 저랑 함께 바로 주제문 단서 찾기 시작해볼까요?
일단 주제문 단서를 알아야 찾든 말든 하겠죠? 주제문을 찾을 수 있는 단서 네 가지에 대해 바로 알아봅시다. 주제문 단서 일. 포괄적인 의미의 단어. 앞서 말씀드렸듯 주제문은 포괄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드렸죠? 그러한 포괄적인 특징을 나타내는 단어만 잘 찾아도 주제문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주제문 단서 이. 주장을 나타내는 표현. 주제문은 화제에 대한 글쓴이의 생각이 들어있기 때문에 should, must 등의 해야 한다는 것이나 important, suggest 등의 강한 주장의 표현 혹은 명령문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주제문 단서 삼. 반박의 연결어 뒤. However, but 등의 연결어 뒤에는 늘 글에서 중요한 내용이 언급됩니다. 주제문 단서 사. 전체 내용을 요약하거나 결론을 내리는 문장. 보통 글의 마지막에 위치하고 글의 전체 내용을 요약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지문에서 단서를 찾으러 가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주제문의 단서를 찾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문장을 간단히 해석해볼까요? 모든 사건들 당신을 웃도록 야기시키는, 만든다 당신이 행복하게 느끼도록, 그리고 생산시킨다 기분 좋은 화학 물질들을 당신의 뇌에. 문장 내용에서 웃음이 결국 우리를 행복하게 느끼도록 만든다고 말해주고 있죠. 아마 이 문장에서 핵심 단어는 smile인 것 같아요. 주제도 smile과 관련된 내용인 것 같으니 기억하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당신이 웃음 짓도록 강요해라. 심지어 당신이 스트레스 받거나 행복하지 않게 느끼는 때일지라도. 어? 여기서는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얼굴에 미소가 생기도록 만들라고 했어요. 이 문장에서 마찬가지로 아까 말했던 smile에 대해 말하고 있고 기분 좋지 않을 때 웃음을 띠라고 명령하는 것으로 보아 다음 문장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문장. 그 얼굴의 근육 패턴은 생산되어지는 웃음에 의해 연결되어집니다. 모든 행복 네트워크에, 당신의 뇌 속에, 그리고 결국 자연스레 당신은 진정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바꿀 것입니다. 당신의 뇌 화학작용을 내보냄으로써 기분 좋은 화학 물질을. 아, 그러니까 웃음을 짓기만 해도 행복 네트워크에 연결되어지고 진정되어지고 기분 좋게 만들어진다는 말이군요. 이제 어느 정도 주제에 대해 파악하셨나요? 여기까지 이 세 문장은 웃음과 미소를 띄었을 때에 대한 효과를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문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Researchers. 아, 연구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앞 내용에 대해 신뢰도를 높여주는 부연 설명일 것 같아요. 계속 해석해 봅시다. 연구자들은 연구했다. 그 효과들의 진정한 그리고 강요되어지는 웃음의 개인의 스트레스가 많은 사건들 동안. 아, 앞 내용에서 말했던 웃음의 효과를 실험으로 진행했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다섯 번째 문장을 봅시다. 그 연구자들은 시켰다. 참가자들이 수행하도록 스트레스가 많은 일들을 웃지 않는 동안, 웃는 동안 혹은 젓가락들을 교차시켜 잡고 그들의 입에 그 얼굴의 웃음을 형성하는 것을 강요하는, 웃지 않는 경우, 웃는 경우, 젓가락으로 웃음을 강요하는 경우로 나누어서 실험을 진행했네요. 앞서 말했던 진심으로 웃는 것과 강요되어지는 웃음에 대한 연구가 진행된 것 같아요. 마지막 문장을 봅시다. 그 결과들은 그 연구에 보여준다. 웃는 것이 강제 혹은 진정으로 스트레스가 많은 사건들 동안 감소시킨다는 것을, 그 긴장도를, 몸에서의 스트레스 반응의, 그리고 낮춘다 심박수를 스트레스로부터 회복시키는 것 후에. 아, 여기서 결과! 드디어 우리가 배웠던 단서 사 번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체 내용을 포괄하고 있죠. 우리가 앞서 배웠던 단서 사 번이 틀림없어요. 웃음이 강요되어지든 진심이든 몸의 긴장도를 낮추고 회복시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내용을 모두 포함하고 있죠? 그런 것으로 보아 주제문이 확실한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제문 찾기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